자, 오늘은 교재 321페이지죠? 이제 2형 3번. 원칙을 지키지 않아서 부당함을 여기서 겪은 경험 사례 얘기하라겠죠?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서 이제 제가 여기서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인문학에 들어왔다고. 이런 말도 안 되는 시답잖은 단어를 왜 물어, 우리한테. 우리는 경찰 될 사람인데. 근데 지금 말씀드렸어요. 여기서 인문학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생각 사고력을 여러분들이 1차원적인 걸 너무 좋아해. 그렇죠? 생각 사고 하기 싫죠. 일단 모르니까 피하고 싶고, 그렇지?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원칙이라는 수업 시간 풀이하고 이제 여기서 이거 자료 올려줬지? 좋았죠? 다 뽑았어? <laughs> 그래. 여러분들 다 올려줬어. 다 둘 다. 누가 그거 올려주라고 카페에다 올려서 여러분들이 했지? 하여튼. 근데 그거 올려주니까 너무 좋았지? 손에 딱 들어오니까 구태여 적을 필요 없고 쫓기면서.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있어요. 원칙. 여기서 이제 함정이 뭐, 여러분들은 여기까지 따라오셨으면 이제 면접이 뭔지 알아. 묻는 거 출제 의도를 찾아야지. 원칙이야. 봐봐. 경찰 공무원이죠? 이걸 잘 보셔야 돼요. 경찰하고 모든 문제를 연결 못 시키면 어떤 답이 나가. 그렇지? 올해부터 면접 강화됐어. 작년에도 이제 문제가 이렇게 진짜 여러분 기준으로는, 그렇지? 너무 어려워져 버렸는데 원칙이라는 거야. 그럼 여기서 원칙이 봐봐봐. 뭐하고 연관성 있지? 법하고. 그렇지? 근데 함정이 뭐야? 여기서 함정이 <coughs> 네가 원칙을 지키지 않았는데 부당하다고 느껴버렸어. 부당하다고 느껴. 원칙을 어겼으면 처벌을 받는 거 당연하다고 생각하잖아, 여러분들은. 그래, 안 그래? 여러분들 1차원적인 사고를 갖고 있으니까. 그렇지? 근데 여기서 부당함이란 건 뭐 어떤, 뭘 묻고 있을까? 어떤 경우 내가 원칙을 지키지 않았는데, 법을 지키지 않았는데 부당하다고 느낄 수 있지? 이미 배웠는데 수업에서. 빨리 말해. 뭐야? 모르면 너 이제 여기서, 이건 난이도가 사실은 여러분 잘 들으세요. 이 정도 난이도면은 난이도가 거의 80% 이상의 난이도입니다. 꽤 높습니다. 원칙을 지키지 않아서, 법을 지키지 않아서 처벌을 받고 제재를 당하는 거 당연하다 생각하잖아. 그래, 안 그래? 그렇지? 이거 잘 들어. 여러분들 원칙을 지키지 않았다는 건 피의자가 될 수 있었다는 거야. 응? 위법자. 그렇지? 원칙을 지키지 않았다 하더라도 부당함, 피의자가 됐을 때 원칙을 지키지 않았으니까 막 때려버려도 되나?
인권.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경험 사례를 얘기할 때는 여기서 주의할 점이야. 내가 원칙을 지키지 않은 건 잘못한 거야. 근데 부당함을 느꼈다라는 얘기는 뭐냐면은 업무적으로 내가 군대에서 일을 잘못했을 때, 업무적으로 잘못했을 때, 그렇지? 어떤 지적질을 당하는 거는 괜찮았어. 이게 갑질하고 똑같은 거야. 헌데 인격적인 모독을 해버렸어. 이해됐어요? 무슨 말인지? 인격적인 모욕하면 돼, 안 돼? 이제 이해됐어? 그 경험사를 얘기하라는 거죠? 오케이? 난이도 어렵다고 인문학. 애들이 작년 갔다 온 친구들 이 문제 자체 복원이 안 돼 있어. 여러분들이 다 복원시킨 거야. 우리 수업 안 듣는 친구들은 문제 자체가 뭔 말인지를 몰라. 다시 이해됐어? 피의자 인권 존중하라 했어, 안 했어? 이제 이해됐어요? 다시 뭘 물었는지? 이제 그 답지 그대로 답하시면 됩니다. 그 답지 준 거 똑바로 보셔야 돼. 그러지? 그리고 이거 책에도 안 올린 거 항상 감사하고 나한테. 그러죠? 응? 근데 여기서 앞에 지금 10분짜리는 여기서 유튜브 공개돼. 그러니까 최소한 아는 거야. 여기서 자세히 풀면 되겠냐? 여러분 그것도 다 싫지? 근데 나는 이제 나 사업 목적이 비즈니스니까 기본 홍보는 하는 거야. 그건 이해해줘야 돼. 알겠어? 여러분들 앞에서 들어왔기 때문에 방금 이 말이 이해됐어. 피의자 인권. 그러지? 그거 똑같았지? 오케이? 업무적으로 지시 잘못한 건 지적. 하지만 인격적인 거. 근데 너무 강하게 인격적으로 부당했다고 받아쳐버려야 될까? 아니면 소소하게 가야 될까? 소소하게. 군 특성상, 내 맡은 직무의 특성상 이러이러한 위험, 주의점이 있었었어. 그렇죠? 그래서 상사분이 그거 충분히 나한테 인지시켜줬는데 내가 그 실수를 한 거야. 근데 상사분이 두 번째, 그렇지? 두 번째 내가 같은 실수를 하니까 화를 인격적으로 내셔버렸어. 그때 부당하다기보다는, 그래서 부당하다는 말을 함부로 쓰는 거 아니야. 조금 인격적으로 이렇게 하시는 부분에서 서운했다는 형태로. 오케이? 이해됐죠? 지금 이 말 이해하셔야 돼요. 이거 엄청 어려운 주제야. 인문학은 내가 다 어렵다 했지. 내가 안 풀어주면 여러분들 아예 문제 접근이 안 돼. 근데 여러분들은 이제 이런 거 나오면 thank you thank you 하는 거고. 그렇죠? 누구 죽고 누구 살고 하는 거 다 이유가 있어. 응? 오케이? 자, 14번 갑니다. 업무 추진 중 예상치 못한 난관에 부딪혔을 때, 업무 추진이라고 그랬죠? 업무는 항상 경찰의 업무는 일, 주간, 월간, 분기별, 연간, 5개년, 3년, 5개년 계획 등 다양한 정책이 진행됩니다. 그러는 만큼 꼼꼼한 계획성은 무엇보다 중요하다겠지? 꼼꼼한 계획성. 근데 난관, 예상치 못한 난관이란 건, 여기서 예상치 못한 난관이라는 거는 내가 이 업무에 대해서 능숙하게 자주 해왔던 일이면 그걸 부딪힐 일이 없잖아. 단, 어떤 업무를 받았을 때 내가 처음 접하는 업무, 거기선 예상치 못한 난관이 발생하죠? 인적성 사조서에서 나왔었지? 이해되죠? 이때는 항상 잊지 마세요. 경험 부족으로, 스스로가 경험 부족으로 접근해야 되겠죠?
그리고 주변에 경험 많은 상사, 선배들에게 조언을 통해서 조언을 구했죠. 실제 현재 상황에 대해서. 그래서 그분들이 내 자신의 일처럼 여러분들을 꼼꼼하게 도와주셨었죠? 내 말 잘 들어. 14만 경찰 선배들을 좋은 사람 만들어야 돼? 나쁜 사람 만들어야 돼? 좋은 사람. 그래야 그런 사람들 경찰 가서도 자기 군대 상사 존중하듯이 현직 상사들도 존중할 거 아니야. 존중하는 모습 반드시 드러내십시오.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이제 그 답지 그대로 보시면 되죠? 오케이? 지금 이 말을 이해해야 됩니다. 이 주제 자체를, 제시문 자체를 이해 못 해버리면은 완전 빗나가 버리는 거야. <coughs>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 어떤 일 처음에 부딪히고 경험 없다 보면 다시 누구나 실수하잖아요. 지금 이해되셨죠? 응? 협업 형태로 갑니다. 조언과 협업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 뒤쪽 넘어갑시다. 이제 지읒의 1분입니다. 적극행정과 소극행정은 무엇이고 이와 이외 경찰에서 진행하는 부분에서 말하라겠죠? 적극행정, 이제 대놓고 요즘 물은데 요즘 수험생들 행정이 뭔지도 몰라. 대부분 친구들 뭐라 그래? 행정하면은 우리가 동사무소 주민센터 시다발이다 아닌데 이런 거 우리한테 떠넘겼다고 그 고급진 소리 하고 있지? 좀 머리 덜 된 애들이? 그렇지? 그렇게 하면 고급져 보이는지 알아. 공부 안 하면 그렇게 됩니다. 그렇죠? 적극행정, 우리 경찰 치안 통해서 지역 발전, 그렇지? 적극행정 서비스 통해서 자치 경찰 제도와 연관해서 주민들의 소소한 고충과 어려움도 함께 나누면서 제보 기분, 부산 시민으로 서울 시민으로 함께 그들 곁에 살아가면서, 그죠? 그들 소소한 고충과 어려움도 도와주면서 국민, 주민들의 행복도 높이라겠죠? 그리고 여기서 적극 행정과 체감형 치안은 우리가 찾아가는 서비스 형태였죠? 그것들이 대부분이었지? 체감형 치안은 전부 다 찾아가는 거, 그렇지? 적극 행정은 이제 여기서 회복적 사법까지 들어가 있었지? 오케이? 연결되죠? 이제 무슨 말인지? 그래, 이렇게 해주니까 좀 기분 더 좋아졌구나. 그래, 잘했어. 그래서 여기서는 그럼 여러분들은 적극 행정과 소극 행정 무엇이고, 그럼 여기서 하나 물어봅시다. 현재 대한민국 14만의 경찰 선배님들은 소극 행정하고 있을까? 적극 행정하고 있을까? 여기서 답이 갈려버리게 되지. 그래, 안 그래? 경찰 신뢰하는 자하고 무시하고 청렴이 중요하다고 매너리즘 무사 안일에 빠져있다는 자들은 소극을 가겠지. 그래, 안 그래? 그건 극소수겠죠? 하지만 대다수 선배님들이 적극 행정 통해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우리 부산 시민들의, 서울 시민들의 어떤 삶의 만족도 높아지고 있죠? 그래서 우리 국민들은 어려울 때마다 항상 민중의 지팡이인 우리의 경찰에게 도움을 청하시죠? 가까이 연결됐지? 연결됐어? 지금 이 수업은 유튜브 샘플이랑 하더라도 앞에 안 듣는 사람 이해 못해. 근데 그건 내가 뭐 내 잘못 아니고 나는 여러분들을 이해시키면 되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다 집어넣을 거, 그러면 적극 행정이란 무엇이고 소극 행정이란 무엇이고 위에 경찰에서 진행하는 부분에 대해서 말하라는 체감형 치안과 적극 행정, 지역청에서 진행하라는 얘기 하라겠죠. 그래 안 그래요? 이거 공부하라고 내가 스터디 하라겠죠. 오케이? 아이를 위해서 실버존, 뭐 기타 등등 다 나오죠. 여성 성폭력 피해자, 오케이? 트라우마, 데이트 폭력 트라우마 치유하기 위해서 여기서 사후관리, 그렇죠? 사후관리까지 중요합니다. 사후관리까지. 데이트 폭력 트라우마, 아동 학대, 가정폭력 피해자들 트라우마까지 지금 치유하기 위해서 사후관리까지 그래서 구청 관계자들과 협업해서 하고 있죠? 오케이? 그것까지 공부해 놓으셔야 됩니다. 난 분명히 가르쳐 드렸어요. 자, 그 다음 2번 저출산 문제죠? 저출산 문제는 요즘에 이제 잘 안 나올 수 있는데 또 나올 수 이제 올해 0.7명이 무너지다 보니까 저출산 문제는 이제 좀 심란하거든요. 저출산. 근데 저출산은 주의점이야. 여러분들 이것도 안 풀어주면 안 되니까 또 저기서 간략하게 저출산 문제가 파생하는 원인 봅시다. 저출산 문제가 파생하는 원인은 우리 사회 문화.